bitcoin 가격이 육만 달러 이하로 하락하면서 시장의 매도 압력이 뚜렷이 감소했습니다. 디파이의 주도적 위치가 급락하고 채굴자의 일일 수익이 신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전환점은 과연 어디일까요? 머스크와 트럼프의 무대본 대화가 실패로 돌아가며 네티즌들이 방송 전부터 이미 화제가 되었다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You know, your actions after that, that, that assassination attempt were inspiring.
커뮤니티에서 다섯 가지 죄로 지적된 솔라나, 솔라나의 거래 왕국이 과연 가짜 판롱인지 살펴봅니다. 글로벌 디지털 금이 기업 자본 지도를 재편하고 있으며 아홉 개 국가가 bitcoin을 회사 등록 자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Viva la libertad, carajo!
더블유비티씨의 bitcoin 관리 회사가 변경되었습니다. 주요 주주가 과연 손우천인가요? 암호화폐로 세계를 다시 측정하며 이십사 시간 재산 비밀번호를 파악하고 함께 서서히 부유해집시다.
팔월 십삼일 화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암호화폐 시장 이십사 시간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bitcoin 현물 이티에프 데이터는 괜찮은 성과를 보였으며 누적 거래액은 백이십오억 팔천팔백만 달러로 회복했습니다. 그러나 주로 지난주 월요일에 집중되었고 그날 거래액은 오십이억 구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전체 거래량은 여전히 안정적입니다. 또한 지난주 bitcoin 현물 이티에프의 누적 자금 유출은 일억 육천백만 달러였고 이번 주 월요일에는 자금이 천삼백사십만 달러 유입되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bitcoin이 육만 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bitcoin 현물 이티에프의 매도 압력이 명확히 줄어들며 bitcoin 가격 하락과 함께 자금 유입의 바닥 현상이 나타납니다. 전체적으로 bitcoin 현물 이티에프의 구매력은 여전히 강하며 현재는 주로 포지션 인수의 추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디파이의 폭발적인 해였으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는 디파이의 지배적 지위, 즉 디파이 시가총액이 전 세계 암호화폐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약 사 점 팔 퍼센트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이 수치는 점차 하락세를 보였고 가끔 소폭 반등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에는 이 비율이 사 점 칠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최근 디파이의 지배적 지위는 삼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으며 월요일에 삼 점 팔이 퍼센트에서 금요일에 이 점 팔사 퍼센트까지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주로 이천이십사 년에 매매 초인 등 다른 분야의 성과가 시장을 초월했기 때문이며 bitcoin과 ethereum 이티에프의 출시가 기관들의 관심을 끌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대부분의 디파이 토큰이 불확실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올해 들어 디파이의 지배적 지위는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으며 시장 참여자들은 대부분의 디파이 토큰에 큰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bitcoin이 사월 이십일 반감기를 맞이한 이후 채굴 보상은 육 점 이오 비티씨에서 삼 점 일오 비티씨로 감소하여 수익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예상대로 오월에는 bitcoin 채굴의 일일 수익이 처음으로 삼백만 달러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비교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첫 사 개월 동안 채굴 커뮤니티의 일일 수익은 약 육백만 달러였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채굴자의 수익은 이 주 동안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팔월 십일일에는 연간 최저치인 이백오십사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와 같은 저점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후 처음입니다. 수익 감소의 주요 원인은 비트코인 시장의 하락, 네트워크 난이도의 증가 및 이에 따른 청산입니다. 수익이 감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비트코인 생태계 내 다른 프로토콜의 관심이 기업들에게 충분한 자금을 제공하여 채굴 사업을 운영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트팜스와 같은 대형 채굴 기업들은 수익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이익을 유지하기 위해 채굴 장비의 전면적인 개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십사 시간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과 관련된 최신 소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이 치열하게 진행되는 가운데 한때 민주당의 열렬한 지지자였던 세계 최고 부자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는 전 대통령이자 현재 공화당 후보인 트럼프에게 투표하고 그를 지원할 계획을 밝히며 이례적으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지난 몇 년간 민주당원에게만 투표해왔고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세기적 대화는 시작부터 문제가 생기며 청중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원래 미국 동부 시간으로 오후 여덟 시에 시작될 예정이었던 인터뷰가 많은 관심을 받았으나 일곱 시 사십칠 분에 트럼프가 라이브 연결을 발송한 후 너무 많은 사용자로 인해 공간에 접속할 수 없다는 알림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머스크는 여덟 시 십팔 분에 X가 대규모 디디오에스 공격을 받고 있으며 복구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방송은 정상화되었고 방송의 주요 하이라이트는 머스크가 트럼프의 암살 시도 사건을 언급한 것입니다.
Which uh, w- was an incredible thing. And I have to say that, uh, you know, your actions after that, that, that assassination attempt were inspiring. Um, you know, you, instead of shying away from things, instead of ducking down, um, you were pumping your fist in the air and saying, fight, fight, fight. And I think that's, I mean, you know, the, the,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represents America. And I think that is, that is America. That is, that is strength under fire. And um, so that's, uh, you know, a, a big, uh, you know, part of the reason why I was uh, excited to endorse you as uh, the, the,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for have, having another term here is uh, that was that was just incredibly inspiring. But, but I mean, what was it like for you?
Not pleasant, I have to be honest.
<laughs> Not pleasant. <laughs> Yeah.
I said there was blood.
I mean, being shot is not much fun.
I had more blood. I didn't know I had I didn't know I had that much blood. The doctors later told me that the ear is a place that is uh,
또한 트럼프는 기업들에게 미국으로 돌아오도록 유인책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에스이씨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과도한 규제와 처벌로 많은 미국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떠나게 되었으며 그 중에는 코인베이스와 리플 등이 포함됩니다. 비트코인을 언급하며 암호화폐 지지표를 얻으려는 명확한 의도는 보이지 않지만 미국을 떠나려는 암호화폐 기관들에게 선택의 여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지 이 년이 지났고 트럼프가 트위터를 떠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머스크가 드디어 트럼프를 다시 맞이한 것이 감회 깊습니다. 하지만 이 라이브 방송의 갑작스러운 중단은 시스템 과부하인지 아니면 다른 조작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합니다. 방송 종료 후 내용을 정리해 첫 번째로 두 사람의 세기적 대화를 전했습니다. 두 전쟁의 주역이자 대선 경쟁자들인 만큼 이 방송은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는 모습으로 암호화폐와 관련된 대선 투표에서 각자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솔라나 체인 데이터가 ethereum을 추월하며 솔라나가 ethereum을 넘을 것이라는 주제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최근 많은 케이오엘들이 소셜 플랫폼에서 솔라나의 데이터 번영은 현실이 아니다 라고 주장하며 솔라나의 다섯 가지 죄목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죄목은 솔라나의 로봇 만연, 두 번째는 거래량 데이터의 허위, 세 번째는 MEV 문제, 네 번째는 솔라나의 재정적 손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SOL 토큰의 발행 문제입니다. 솔라나의 이 다섯 가지 죄목이 실제로 문제가 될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펌프 닷 펀의 토큰 거래 페이지를 무작위로 열어보면 로봇 거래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펌프 닷 펀에서 열 개의 상대적으로 활발한 토큰을 찾아보니 이 열 개의 토큰의 총 팔천이백육십팔 건 거래 중 팔십 점 팔오 퍼센트가 로봇 거래였고 실제 사용자 거래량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되었습니다. 로봇 비율이 가장 높은 토큰은 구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하며 평균적으로 각 로봇이 이 구간 내에서 백오십구 회 거래한 반면 실제 사용자는 평균 일 점 구구 회 거래했습니다. 그러나 솔라나의 각 사용자 일일 거래량은 이백십칠 회로 다른 공체인보다 훨씬 높습니다. 동시에 현재 에스올의 인플레이션율은 오 점 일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의 인플레이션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솔라나 생태계의 상태는 일부 의견이 주장하는 것처럼 심각하지 않으며 The Funding 보도에 따르면 일부 암호화 펀드 매니저들은 솔라나에 대규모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싱크러시 캐피탈의 공동 창립자인 라이언 와트킨스는 현재 솔라나가 대부분의 의미 있는 지표에서 ethereum과 견줄 수 있지만 평가액은 ethereum의 일, 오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부적으로 보면 솔라나는 여전히 위기 상황에 있으며 특히 솔라나를 신화적으로 만든 MEME 코인 생태계는 심각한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전체 산업은 새로운 폭발점을 찾고 있습니다.
솔라나 생태계 내에서는 일반 소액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한 어두운 숲식 사냥이 진행되고 있으며 수혜자들이 자원을 고갈시키기 시작하면서 방화의 끝이 다가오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르헨티나는 남미에서 비트코인 금융 선도국으로 나서며 비트코인을 회사 자본으로 사용하는 첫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더블유비티씨가 사기와 관련된 의심스러운 주소와 연루되었으며 대규모 보유자 손후천이 불운에 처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디지털 통화의 물결이 전 세계를 휩쓸면서 기업 등록 자본의 지형에 전례 없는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알프스 산자락의 금융 오아시스에서부터 극동의 금융기술 중심지, 카리브해의 오프쇼어 천국에 이르기까지 여러 국가와 지역이 개방적이고 혁신적인 자세로 암호화폐를 회사 등록 자본의 새로운 표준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아르헨티나를 빼놓을 수 없죠. 아르헨티나 대통령 하비에르 밀레이는 비트코인 광신자로 알려진 경제학자로 밀레이의 지도해 아르헨티나는 금융정책을 여러 차례 변화시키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Quiero decirle a todos los argentinos que hoy comienza el fin de la decadencia argentina. De ser el país más rico del mundo, hoy somos ciento treinta. La mitad de los argentinos son pobres y el diez por ciento es indigente. Basta del modelo empobrecedor de la casta. Hoy volvemos a abrazar el modelo de la libertad para volver a ser una potencia mundial. ¡Viva la libertad, carajo! ¡Viva la libertad, carajo! ¡Viva la libertad, carajo!
최근 아르헨티나 사법총검찰청 아이지제이가 암호화폐를 등록 자본으로 사용하는 회사를 공식 승인했습니다. 이는 아르헨티나와 라틴 아메리카 전역에서 역사적인 사례입니다. 이 회사는 비트코인과 유에스디씨를 초기 자본으로 사용하며 총 약 오백 달러입니다. 아이지제이는 암호화폐가 기업 재무보고서에서 투명성과 정확성을 보장하도록 규범을 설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폐의 평가 방식과 재무제표에서 이러한 디지털 자산을 올바르게 기록하는 방법을 규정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이러한 법적 규범은 기업의 합법적인 운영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투자자에게 신뢰할 수 있는 재무 정보를 제공하여 시장 신뢰를 강화합니다. 이번 혁신적 사건은 아르헨티나 기업 자본에서 암호화폐의 공식적 사용을 의미하며 신흥 디지털 자산에 대한 법적 인식과 수용을 예고합니다. 아르헨티나 외에도 암호화폐의 중심지 스위스, 아시아의 금융기술 오아시스, 싱가포르, 디지털 시민, 에스토니아, 블록체인 메모리 섬, 몰타, 작은 나라의 큰 역할, 리히텐슈타인, 오프쇼어 천국, 케이맨 제도와 버뮤다 등도 유사한 법적 프레임워크 내에서 암호화폐를 합법화하여 회사 등록 자본으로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전사 국가들을 기억합시다. 더블유비티씨 자산에 대해 많은 사람들은 친숙하면서도 낯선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사실 더블유비티씨는 이천십칠 년에 공식적으로 제안되었으며 이천십구 년부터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해에는 이십일억 달러의 놀라운 총 잠금량에 도달했습니다.
더블유비티씨는 ethereum 네트워크에서 발행되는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쉽게 말해 ethereum에서의 비트코인입니다. 이것은 수탁자라는 중개자를 통해 가격을 비트코인과 일치시킵니다. 그래서 더블유비티씨는 비트코인과 ethereum의 다리라고 불릴 만합니다. 최근 이 오래된 토큰이 다시 주목받게 된 이유는 수탁 회사가 비아이티 글로벌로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회사는 손우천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손우천은 이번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최근 비트코는 더블유비티씨 비즈니스를 비티 글로벌과의 합작 회사로 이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계획은 이천십구 년 이후 비트코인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되었던 비트코의 다중 서명 기술과 냉저장 기술을 사용할 것이며 이행 기간은 육십 일입니다. 손우천은 개인적으로 더블유비티씨에 참여한 것은 전적으로 전략적 고려 때문이며 더블유비티씨의 비밀 키를 통제하지 않으며 어떤 비트코인 보유 자산도 이동시킬 수 없다고 강조했지만 커뮤니티는 여전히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파이 프로젝트 메이커디아오의 커뮤니티는 더블유비티씨를 메이커 담보 창고에서 제거할 것을 제안하는 제안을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최근 비트코인의 약세로 인해 더블유비티씨의 큰 변동성이 사람들의 우려를 증대시켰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더블유비티씨가 불안정해지고 있으며 만약 이것이 부실해지면 ethereum의 대부분의 프로젝트도 연쇄적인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직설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I believe in the next year, um, probably we will see much um, uh, traffic and also attraction.
손우천은 비아이티 글로벌과의 협력이 주로 암호화 기술의 전략적 협력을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지만 커뮤니티는 더블유비티씨 수탁회사의 변경에 대한 의구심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의혹은 이 회사의 라이센스가 극히 낮은 가치와 이천이십삼 년의 자금 조달 때 손우천과 연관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손우천이 오랫동안 계획해온 것이 아닌지 의심하게 됩니다. 게다가 손우천이 참여하는 프로젝트는 종종 규제 문제로 비판받기 때문에 우려가 더욱 커졌습니다. 수디 시븐 씨이오 대사는 기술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인간성을 시험하지 말라면서 더블유비티씨의 이번 변동에 대해 비관적인 견해를 표명했습니다. 어제 체인상의 탐정 자크 엑스비티는 더블유비티씨
독일 국영은행 케이에프더블유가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채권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은행은 스투트가르트 디지털 거래소 비에스디를 인프라 제공 파트너로 선택하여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채권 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루컨체인 모니터링에 따르면 황리성이 여전히 에프랜드를 지속적으로 구매하고 있으며 현재 보유 가치는 약 백오십만 달러로 총 구매 비용은 천육백오십만 달러입니다. 현재까지 약 천오백만 달러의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문서에 따르면 비트코인 채굴 기업 아르고가 갤럭시의 삼천오백만 달러의 구제 대출 상환을 완료했습니다.
bitcoin 채굴 기업 마라톤 디지털이 시장 조건 및 기타 요인에 따라 총 이 점 오억 달러의 전환 우선채를 적격 기관 투자자들에게 발행할 계획입니다. 이 채권은 이천삼십일 년에 만기되며 모집된 이 점 오억 달러는 더 많은 bitcoin을 구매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제이케이 거래 플랫폼 베셀이 mainnet이 스크롤에 런칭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용자는 웨일롭을 통해 더 높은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제이케이 거래 플랫폼 베셀은 천천만 달러의 seed round 자금 조달을 완료했으며 세콰이아 캐피탈 등이 참여했습니다.
네, 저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